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지금 전국의 장로교를 비롯해서 총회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중에 아주 그 재미있는 우리 목회자, 목사들과 또 성도들이 직분자들이 꼭 이렇게 알아야 될 재미있는 사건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두 가지를 골라서 특별히 여성 총대를 이 성비 균형을 너무 기울어져 있다. 이래서 뭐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하고, 자, 우리나라의 교단마다 좀 보수적인 것이 강해서 지금 여성들을 총대로 더욱 저 할당제로 좀 더 총회로 올려 보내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좋다 했는데 <laughs> 결국은 실제로 투표를 해보니까 두 표 차이로 1500표 가운데 두 표 차이로 이렇게 부결이 돼버리고 말았다. 이래서 여성 이 직분자들, 이 여성 목회자들 시행하고 있는 통합 측에서는요, 이 합동 측에서는 아직까지 여성 목사 제도가 없는데, 자, 이것이 <laughs> 어떻게 되어졌는지 요 문제하고 원로 목사의 교회 회원 자격 문제에 대해 이야기 여기 올라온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측, 예장 통합측 여성총회 총대, 그러니까 이 노회를 통해서 결국은 이제 총대로 제일 총회로 올라오는 여성 숫자를 증대를 좀 시키려고 했는데 두 표 차이로 부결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것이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교단 내의 성별, 이 통합측 같은 경우, 그리고 순복음도 그렇고 기장측도 아마 여성 목회자 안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아직까지 하나의 어떤 좀 형식적으로 정도로 몇 명 안수를 안 주고 이렇게 설교도 아직까지 못하게 하고 하는 뭐 이런 이제 것들이 아직 많이 계속 몸살을 지금 앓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교단 내 성별 대표성과 균형을 도모하기 위함이라 하면서 제 헌법 2편 정치 12조 12장에 총회 총대를 10명 이상 파송하는 노회는, 그러니까 노회가 조금 커져서 좀 규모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성 안수를 통합측이 30년을 맞이했다네요. 오래됐네요, 벌써. 이렇게 돼서 최소한 이렇게 여성 참여를 보장하는 총대 할당제를 도입을 해온 지가 30년 됐는데, 이번에 총회 총대를 10인 이상 파송하는 그런 노회는 여성 총대 1인 이상을 총대로 꼭 의무적으로 파송하라 해야 되겠다. 이런 문구를 추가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기존에도 이런 이제 규정이 있지만은 권고사항이어서 잘 안 지켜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500명의 총회 사람들 가운데 지금 현재 1,500명 이 총대 중에서 57명만 여성이 지금 참석을 하고 있다. 이제 너무 세월이 지나간데도 이렇게 정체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교인이 55%가 넘는데 이렇게 해서 되겠냐? 여성 인권, 여성 지위, 지도력 항상 이렇게 해야 늦은 같지만은 이렇게 해야 지금 여성 인권과 지위와 지도력 향상에 교회 총회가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좋다 하고 전부 다 찬성을 해가지고 투표를 붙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렇게 494표 대 496표 단 두 표 차이로 모자라 가지고 과반수를 못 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의무적으로 여성 총대를 파송하는 것이 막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래서 전국 여자 교육자 연합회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정말 부결될 줄은 미처 몰랐다 이러면서 정말 해도 해도 많이도 아니고 여성 총대 한 명 못 보내가지고 이런 제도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이 문제를 중요하다고 생각지를 않는 것 같다. 예, 이렇게 부흥과 발전에 걸림돌이 될 것 같다. 우리나라에 비롯해 세계에서 여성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달라지고 있는데 어찌 우리 한국 교계 너무 남성 위주적이고 가부장적인 모습이 그대로 있는 것이 참으로 억울하다. 이러면서 어떤 분들은 눈물까지 여성분들은 눈물까지 흘렸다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참 이게 또 하나는요. 이 은퇴한 담임 목사가 공동의회, 그러니까 개교회에 은퇴를 하고 나서 이 공동의회 회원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야, 이게 정말 이게 뜨거운 감자가 됐어요. 어느 한 교회가 요즘은 이제 수명이 기니까 은퇴를 하고도 그 본 교회에 정말 뭐 30년, 40년 한 교회를 섬기다가 뭐 이렇게 이제 그 교회를 출석하는 목사들이 많죠. 아직은 멀리 떠나고 아주 손을 떼지를 않고 뭐 그렇게 해서 참여를 하는데요. 자, 이제 부작용들이 좀 있다가 조금 정리가 되는가 했는데 여기에 이제 공동의회에 교인으로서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발언을 하고 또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할 때 숫자를 칠 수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느냐 하면은요. 자, 이게 해당 교회에 계속 출석하면서 스스로가 공동의회 회원임을 주장하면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고 이게 헌의가 올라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퇴했기 때문에 공동의회 회원이 아니라는 입장이고 은퇴 목사는 신분이 그대로 유지된다. 이렇게 이제 맞서가지고, 자, 이게 참 좀 흉한 어떻게 한 원로 목사가 되어가지고 이거를 이 발언권 공동의회 이제 이게 간섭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이제 또 이 핵심이 되지요. 그래서 이렇게 목사가 은퇴했기 때문에 공동회원이 아니다. 또 은퇴 목사는 신분이 그대로 유지된다. 이렇게 맞서는데요. 이것이 한국 기독교 장로교에서 기장측에서 이 재판국의 판단을 이번에 내렸다는 겁니다. 결론은 청구인 은퇴 목사가 청구했던 그 청구를 기각한다. 기각한다. 그러니까 패소를 해버린 거네요. <laughs> 예, 이게 어느 교회에서 경남 노회의 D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은퇴 목사는 D교회 말인데 그 교회 은퇴 목사는 공동의회의 회원임을 주장하면서 교회 일에 개입을 하려고 하니까 교회 측은요 자격이 없다면서 배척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회에서도 D교회 손을 들어주는 결정을 하니까 교회 측에 손을 들어주니까 노회가요. 그러니까 은퇴 목사는 총회 재판국에다가 판단해 달라 이렇게 소송을 걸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판결문에서 청구인은 목사는 담임 목사직을 은퇴한 후에도 이 신도의 신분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은퇴를 이유로 공동의회 회원의 자격을 제한하는 것은 불법이다고 이렇게 주장하면서 담임 목사직을 은퇴한 목사가 유지하는 신도의 신분은 지교의 신도가 아니라 공교회의 신도이다. 이래서 이렇게 이제 반대하는 측은 이렇게 이 당회의 직무 규정이 있는데 헌법에서 교인의 교적을 관장하는 것은 당회의 직무로 규정한다. 그러므로 이 D교회의 공동회 회원 여부에 대한 결정권은 D교회에 있다. 공동 이 교적을 관장하는 이 교회에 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던. 그러니까 교회의 권한에 결정에 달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구인의 주장은 적법하지 않다고 판결을 내렸다는 것인데, 자, 이게 이제 총회에서 여러 가지 격론을 벌이다가 제일 마지막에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느냐. 이제 지지하는 D교회 지지하는 측은 목사 소속은 노회다 이렇게, 예, 이 노회다 사임을 하면 교회와의 인연이 끝나는 것이고 은퇴를 할 경우도 파송이 끝나는 것이다. 이제 파송하고 말고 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회 소속으로 예, 이제 기속이 되는데 교인이 되려고 하면 당에서 다시 절차를 거쳐야 된다. 아무 절차 없이 자동적으로 교인이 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발언권을 얻은 한 장로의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종결시켰다고 그러네요. 그 장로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모두가 다 합박수로 통과를 했다는 겁니다. 뭐라고 그랬냐? 이 장로님이 법도 좋고 다 좋다. 그런데 왜 그분 은퇴 목사 그분을 교회가 교인으로 인정 안 했겠나? 오죽하면 안 받아들일까? 장로도 잘하면 원로 장로로 추대한다. 그분은 덕을 못 쌓았기 때문이다. 더 이상 논의할 바에야 그만 여기서 종결하고 마치는 걸로 하자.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정답이다 해가지고 박수를 치고 화답으로 끝냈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참으로 예, 은퇴했던 이 목사, 원로 목사들의 참 입지가 애매하고 너무도 어떤 면 이런 것들이 정말 앞으로 교회에 어떻게 몸을 담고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 것인지 참 이제 전별금 문제 이런 것들, 그리고 교회의 그 위치, 그리고 존경의 문제, 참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